그동안 재밌게 읽었던 판타지 라이트 노벨 변변찮은 마술 강사와 금기교전 시리즈가 이십사 권으로 완결을 맺었습니다. 이십삼 권과 이십사 권이 오늘 십이월을 맞아서 함께 발매가 되면서 완결을 맺었는데, 와 진짜 마지막 이십사 권에서 읽어볼 수 있는 그 이야기는 너무나 놀라웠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게 된다면 이십사 권에서 읽어볼 수 있는 그 이야기의 복선은 이십삼 권에서 상당히 구체적으로 그려졌었고 그 이전에도 몇 번이나 뿌려져 있었지만 우리 독자로서는 그 복선을 명확하게 규합해서 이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로 이어지게 될 것인지는 명확하게 추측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물론 뛰어나신 분들은 이런 전개가 되지 않을까라고 추측해 볼 수도 있었겠지만 저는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권을 읽으면서 어? 어? 하면서 몇 가지 복선에 상당히 놀랐고 그 복선이 완벽하게 해소가 되는 이십사 권에서는 와 진짜 살짝 얼에 빠지면서도 과거에 읽었던 여러 라이트노벨을 떠올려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 라이트노벨을 처음 만났던 거는 놀랍게도 무려 이천십육 년의 일이었습니다. 여기서 볼 수 있는 변변찮은 마술 강사와 금기교전 일 권, 초판 일 쇄 발행 이천십육 년 삼월 십일, 지금으로부터 약 팔 년 전인데 팔 년 전에 한국에 처음 정식 발매되었던 라이트노벨이 약 팔 년 만에 이십사 권으로 완결을 맺었습니다. 처음 제가 이 라이트노벨을 읽어보았던 거는 단순히 표지에서 볼 수 있는 일러스트가 예쁘게 그려져 있었고 이야기 자체도 재미있을 거라는 평가가 많았기 때문에 이 책을 구매해서 한번 읽어보았습니다. 일 권을 초판을 구매했을 때는 여기서 볼 수 있는 일러스트 책갈피 두 개를 받아볼 수가 있었는데 유미아는 진짜 천사였고 시스티나는 그냥 시로네코였죠. 그녀들이 보여주는 성장과 활약은 이십사 권까지 오는 동안 몇 번이나 반하게 했었고 우리 독자들이 라이트노벨 변마금 시리즈를 꾸준히 읽어볼 수 있는 하나의 이유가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볼 수 있는 이분을 가장 좋아하는데 아쉽게도 라이트노벨 이십사 권에서는 글렌이 누군가와 인연을 맺는 그런 결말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저 다시 한 번 더 글렌이 교사로 복귀를 하게 되고 다시 일 권에서 읽어보았던 것과 마찬가지로 약간 지각을 하게 되면서 시스티나에게 한 소리를 듣게 되고 모두의 핀잔을 들으면서도 즐거운 분위기로 이야기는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처절한 싸움이 있었고 이십 권부터 눈을 뗄 수 없는 전개가 계속 이어졌기 때문에 상당히 피로감도 있었지만 충분히 판타지 라이트노벨로서는 더할 나위 없이 재미있게 읽어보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세한 거는 여러분이 직접 라이트노벨을 일 권부터 이십사 권까지 읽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좀 그게 쉽지는 않죠. 쉽지도 않고 애니메이션도 이제는 판권이 다 끝났기 때문에 애니메이션을 다시 보는 것도 어렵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라프텔에서 검색을 해보게 되니까 변마금 시리즈가 무삭제 버전으로 업로드가 되어 있었습니다. 라프텔에서 볼 수가 있으니까 기회가 되신다면 애니메이션 변마금 시리즈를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애니메이션이 이 기, 삼 기가 나올 줄 알았는데 일 기가 나오고 나서 더 이상 후속 시리즈는 제작이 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런 걸까요? 솔직히 아직도 잘 모르겠습니다. 변마금 시리즈는 이야기도 재밌고 캐릭터도 좋았기 때문에 충분히 이 기, 삼 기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나오지 않은 게 무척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권과 이십사 권도 발매가 될 때는 역시 애니메이션이 반영이 되지 않았다 보니까 이제는 읽는 사람만 있는 그런 라이트 노벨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딱히 뭐 특별한 부록은 없었고 여기서 볼 수 있는 일러스트 카드만을 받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애니메이션이 한참 반영되면서 주가를 올라갈 때는 여기서 볼 수 있는 이런 타페스토리도 받아볼 수가 있었는데 뭐 좀 아쉽지만 추억이죠. 추억이 되어버렸지만 어쨌든 무려 팔 년이라는 세월 동안 함께했던 라이트노벨 변마금 시리즈가 이렇게 끝을 맺었다는 걸 고하면서 오늘 이야기는 마치고자 합니다. 평소 여러분이 판타지 장르를 좋아하신다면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라이트노벨은 재밌고 본편도 충분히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할 이야기가 있다면 이 작품은 끝났지만 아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볼 수 있는 변의 편이 그려지는 추상일지 시리즈는 아직 한 권을 더 남겨두고 있거든요. 가장 최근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을 맞아서 일본에서 추상일지 십일 권이 발매가 되었습니다. 아마 한국에서는 내년 이천이십오 년을 맞아서 추상일지 십일 권이 발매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십일 권의 반응을 보게 된다면 일본에서는 십이 권이 나올 수도 있다고 하던데 추상일지가 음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켜봐야만 알 수 있겠죠. 어쨌든 아직까지 변마금 시리즈는 본편을 완결을 맺었지만 그 후일담이 그려지는 십일 권은 아직 한 권 남았다는 거. 그렇다면 십일 권에서 우리는 조금 더 즐겁게 볼 수 있는 시간이 아직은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그 이야기도 십일 권을 읽고 나서 블로그를 통해서 소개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팔 년 동안 열심히 읽었던 라이트노벨이 이렇게 끝을 맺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유가 되신다면 멤버십에 가입해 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